결과주의 대 과정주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자꾸 결과를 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과를 내라고 말한다는 거죠. 근데 과정주의와 결과주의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결과주의는 성과를 반드시 내라고 말해요. 과정주의는 의미가 있는지를 물어봐요. 그러니까 지금 네가 하고 있는 공부에 대해서 어떤 결과를 내라, 성과를 내라 라고 하는 거는 계속해서 몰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가 별로 안 통해요. 과정주의는 바로 뭐냐면 의미를 계속 물어봐야 돼요. 지금 네가 여기서 공부하고 있는 것에 대한 의미가 뭔지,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그 학생의 의미적인 태도가 중요해요. 다른 말로 이거는 역사성이에요. 언제부터 시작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나는 이 단계에 왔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기록으로 남겨요. 기록과 역사가 중요해요. 여기는요, 결과주의는요, 다 필요 없어요. 어떻게든 이것만 쟁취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의 결과는 또 규범성이라면 여기는 또 창의성이 나와요. 그러니까 뭐든지 우리 지금 현 시대는 창의적 인재를 요구한다라고 하면 진학의 길로 가게 하는 것도 뭐예요? 결과 위주의 규범성을 위한 플랫폼을 제공하면 이 프로세스에 의해서 못 밖에 못 얻어요. 요 규범에 맞는 아이들만 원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 분야가 바로 뭐냐면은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기능인으로 만드는 거예요. 제가 한 가지만 좀 우리 진학적 측면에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제 저희가 이제 항공 쪽으로 우리 학생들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항공 쪽에서는 이거를 요구할까요? 요거를 요구할까요? 기업에서는 이거예요. 그래서 운항 시간 몇 시간 됐는지 결과를 아주 치밀하게 따져요. 그러니까 즐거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남이 시켜서 하면. 필요한 공부가 많거든요. 특히 항공 선택은 본인이 해야 돼요. 부모님이 이게 점만 갖고 이렇게 몰고 가지 마세요.
이제 결과주의를 이게 좋다 나쁘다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건. 꼭 이래야 된다가 아니라 여기에는 즐거움이 있어요. 그런 결과는 아직은 미지수예요. 그래서 이 분야가 좀 어려워요. 뭔가 창의적으로 뭔가 해내야 되죠. 말은 되게 그럴싸하고 좋아요. 그래서 즐거워요. 그래서 공부하면은 공부의 즐거움에 빠진 사람들은 본인만 즐거워요. 누구는 고통스럽고 옆에 있는 가족은 되게 고통스러워요. 저는 TV에서 자연인 많이 보거든요. 보세요. 자연 속에서 사시는 분들 50대에 이렇게 병을 앓고 치열하게 살다가 의미를 찾아서 산속에 들어간, 그래서 뭐 개그맨이 가서 하루 먹으면서 어휴 선생님 뭐 이러면서 하는 프로그램 전 자주 보거든요. 보면은 뭐예요? 그들은 혼자 공부하고요. 되게 의미 있게 살아요. 근데 결과를 안 내도 되거든요. 하루하루 주어진 대로 살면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누가 시켰기 때문에 본인이 즐거운 거예요? 자기가 했으니까. 그거를 이제 와이프한테 요구하면요. 야, 이렇게 산속에 사니까 참 좋더라. 아, 전 됐고요. 내가 노숙 생활도 본인이 선택하면 즐거운 거예요. 노숙자도 두 부류가 있거든요. 내가 선택해서 길에서 이렇게 편안한 길에서 박스만 깔아놓고 별 보면서 자는 게 나는 좋다. 그래서 다 팽개치고 역에서 그 깔고 자는 사람도 자기가 선택하면 즐거운 거예요. 월세 안 내도 되고 그러니까 참 감사하죠. 오늘 따뜻한 자리를 마련한 게 정말 하나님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나 신용불량이 돼서 결과를 못 내서 다 뺏겼어요. 그래서 노숙 생활을 해요. 비참해요. 그러니까 내가 선택했느냐가 중요시 여기는 게 과정주의예요. 그러면 학문을 할 때는 적어도 뭐가 돼야 된다고요, 저는? 과정주의예요. 과정은 뭐죠? 불확실성이죠. 불확실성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죠? 도전의식이잖아요. 야, 불확실한데 뭐를 하니까 의미가 있어요? 도전하니까. 가끔 그래요. 제가 우리 특히 항공 조종하는 애들 보면 아, 제 비행기를 내가 꼭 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지금은 과정이잖아요. 지금 이제 개론책 피고 영어 이제 띄고 한 아이들한테 우리가 결과주의로 몰고 가는 건 너무 가혹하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진학 코칭할 때 조심해야 될 거는 직업을 논하지 마세요.